이 계속해서 시편 백십구 편을 우리가 이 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칠십팔 절을 보면 칠십팔 절, 에, 이 교만한 자들의 핍박이 계속 있는, 교만한 자들의 핍박이 있어서 또 칠십구 절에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있는 거예요. 반대가 핍박이 있지만은 그래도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있다. 칠십사 절을 다시 봅니다. 칠십사 절을 가서 보면 말씀을 끝까지 의지하는 자를 통해서 주를 경외한 자들이 기뻐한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기뻐한다는 거예요. 팔십일 절, 팔십일 절 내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다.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팔십이 절 너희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아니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보기에 피곤하다. 여러분, 시인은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고 피곤하지 않으면서 주의 말씀을 간절히 바라는 거예요. 피곤을 넘어서면서 주의 말씀을 바라는 모습입니다. 팔십오 절 주의 법을 따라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헤아리고 웅덩이를 팠다. 주님의 법을 무시하고 따르지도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헤아리고 웅덩이를 팠다, 음모를 꾸몄다, 함정을 팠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또 팔십칠 절에 보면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여 거의 내가 죽을 뻔했지만은 나는 주의 법도를 버리지 아니하였다. 팔십팔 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죽을 지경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을 내가 지키리이다. 팔십구 절 세상에 있는 모든 완전한 것조차 다 끝이 있지만은 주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주의 말씀은 영원히 굳게 선다는. 구십삼 절 <clears throat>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구십육 절 <clears throat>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것이 끝이 있는데 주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구십사 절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를 찾았나이다. 또 구십오 절, 마지막 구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이런 말씀을 의지하여 위협당하는 중에서도 낙심하지 않는다. 끝까지 말씀을 붙든다는 거예요. 오늘 계속해서 이 시편 백십구 편은 하나의 말씀의 소중함을 얘기합니다. 교만한 자들의 위협 가운데서도 우리가 낙심함을, 낙심하지 않을 그런 이유가 첫째는 내가 의지할 말씀이 있기 때문이다. 또 두 번째는 그 말씀이 영원하기 때문이다. 세 번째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보고 우리가 힘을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만한 자들의 위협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고 내가 의지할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영원하기 때문에 악인의 종말을 확신하면서 말씀의 영원함을 믿고 말씀만을 붙들고 살아가면서 오직 말씀, 복음이면 충분한 오늘 또 예배를 통하여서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또 주일을 맞이합니다. 시끄러운 이 나라, 혼란한 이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머리 아프고 혼란한 이 나라의 정국이 안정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 많은 백성들에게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이 남북이 동서가 세대 차이가 이 갈등과 분노의 세상이 속히 통합이 되고 복음으로 하나 되는 역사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녘 땅에도 마음껏 복음 전할 수 있는 복음으로 통일되는 그날 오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나라가 공의가 반듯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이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새벽부터 저녁까지 주의 날을 지날 때 시간마다 강단마다 함께하여 주옵시고 어린 복중에는 아이부터 어린아이들, 교회학교 어린이들, 청소년들, 청년 대학생들, 또 장년부 이르기까지 가정을 떠나 멀리 있는 믿음의 모든 권속들을 거느려 주옵시고 특별히 영상으로 예배하는 믿음의 권속들에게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믿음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포도원의 권속들을 오늘 또 종일토록 거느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올려드린 정성을 받아 주옵시고 예배하는 심령들, 원근 각처에서 나와서 주님을 높여드리는 심령들에게 두 손 들어 복을 나리워 주시옵소서.
예배 중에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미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